아침에 일어나서 보니까 남편 발가락이 없어졌어요.
이천십오 년 창원경찰서로 황당한 신고가 접수됩니다. 몸이 아파 누워서 생활하는 남편의 발가락이 아침에 보니 전부 없어져 있던 것인데요. 씨씨티비 확인 결과 외부의 침입은 없었고 잘린 발가락 또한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전문의는 불규칙한 절단면을 보아 도구에 의한 손상 가능성은 적고 짐승이 문 자국 같다 설명했습니다. 실제로 이 집에는 세 마리의 반려견이 있었고 즉시 엑스레이를 찍어보았습니다. 배 안에는 뼈로 추정되는 무언가가 있었고 경찰은 남편이 당뇨 때문에 발에 괴사가 있으니 그 냄새를 맡고 개가 먹은 것 같다 하였으나 강아지 뱃속에서 나온 이물질을 감식한 결과 사람의 디엔에이는 검출되지 않았습니다. 정말 미스테리한 점은 남편에겐 당뇨가 없었고 이에 대해 물어봐도 아무 기억이 안 난다고만 할 뿐이라는 겁니다. 또 발가락이 모두 절단되었음에도 방 안에 혈흔은 거의 없었습니다. 이 괴기한 사건의 진실은 무엇일까요?